내가 그 광수다. 이 지 씨가 광주 북한 특수군이라고 주장한 이번 명예훼손 사건의 피해자들은 오일팔 당시 자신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판결이 역사적 진실을 바로 세우는 계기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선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오일팔 당시 독일인 기자 고 위르겐 힌츠페터가 촬영한 영상입니다. 영상 속 청년은 지 씨가 북한 특수군이라 지목한 이른바 백팔십사 번 광수. 그는 당시 시민군으로 활동했던 곽희성 씨로 계엄군에게 희생당한 시신을 목격하고 나서 시민군의 일원이 됐다고 설명합니다.
그 시신을 보고 나서 이건 잘못됐다 하는 생각이 가슴속에서 우러나오고 그냥 이것은 분명히 누군가는 같이 해야 된다는 생각에 참여하게 됐었죠.
한동안 오일팔을 잊은 채로 지냈지만 시민들을 북한 특수군이라고 주장하는 망언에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뭐 광주 시민의 모욕이죠, 이게. 이게 이런 부분이 분명히 음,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전히 엄혹했던 천구백팔십칠 년 발행된 사진사료집인 오월 그날이 다시 오면 천주교 광주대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신부들이 당시의 진실을 알리려고 만들었습니다. 이 자료집이 북한과 내통해 만든 것이란 지 씨의 주장을 그냥 넘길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내 눈으로 봐서 알고 있는데 그때 찍은 사진들을 모아서 엄혹한 시기에 군사독재 정권 시절에 광주의 진실을 알리고자 노력했던 그 사제들의 일을
신부들은 이천십오 년 가장 먼저 지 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결국 유죄 판결을 이끌어내며 진실의 힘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오일팔 광주 정신이기도 합니다. 불의에 저항하는 것, 정의를 바로 세우는 것.
KBS 뉴스 하선아입니다.